안녕하세요. 화초와이프입니다. 그동안에 기다리셨던 거목산업사 최고급 분갈이 흙 공동구매 진행합니다. 먼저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동안에는 전화 주문이 참 불편했어요. 그죠? 그런데 그 부분이 해소가 됐습니다. 진행하는 일주일 동안 24시간 휴일도 상관없이요. 바로바로 응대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편리하신 시간대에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024년도에는 이 공동구매가 마지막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제가 댓글 고정란하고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하고 전화번호를 올려놓을 텐데요. 구매를 확정을 하시고 그리고 댓글에 구매 확정 이렇게 적으시고 반드시 전화번호 뒷자리를 적어주시면 10분을 추첨해서 또 최고급 분갈이 흙을 30리터를 추첨해서 드리니까요. 꼭 전화번호 뒷자리까지 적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 거목산업사 그 공식 스토어에서 또 구매를 하시면 화초와이프 채널에서 구매를 했다 그렇게 하시면 또 거기서 추첨을 해가지고 또 10,000포인트 또 보너스를 준다고 하니까요. 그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집은 벌레잡이 제비꽃을 제외한 모든 화초가 거목산업사 흙으로 제가 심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만 대표적인 꽃을 어떤 흙으로 심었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오늘 구성품과 할인율을 말씀드려 볼게요. 요거는 삭소롬인데 최근에 또 여러분들도 댓글에 우리 집도 폈어요, 많이 폈어요 그렇게 댓글에 올라오시는데 요렇게 많이 폈습니다. 요거는 최고급 분갈이 흙으로 심었습니다. 삭소롬도 키워보니까요. 물론 행잉 화분으로도 많이 키우시고 하는데 제가 경험하기로는 요 토분에 약간 높이가 있는 토분에 심는 것도 실패를 줄일 수가 있고요. 또 거목산업사 최고급 분갈이 흙은 이제 또 특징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요. 또 실패를 줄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바람에 꽃대가 참 많이 나왔어요. 또 며칠 후면 더 이렇게 가득 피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비치는 그 부겐베리아도요. 이것도 최고급 분갈이 흙으로 심었습니다. 꽃이 지고 나면 이제 키가 너무 크다 싶으면 이렇게 잘라주면 또 새로운 가지에서 이렇게 제라늄은 이제 거의 제가 제라늄 전용 흙으로 심었고요. 봄부터 지금까지 계속 피고 지고 하는 로벨리아입니다. 이것도 최고급 분갈이 흙으로 심었고요. 요거는 정말 베란다에서 키워볼 만합니다. 꽃도 예쁘지만 여름도 잘 나네요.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영상 찍을 때마다 등장했던 이 팝콘 베고니아입니다. 이거는 최고급 분갈이 흙으로 심었습니다. 몇 분이 무슨 흙에 심었냐고 댓글에 물어오셨는데 최고급 분갈이 흙이고요. 여기서 여름을 거뜬히 났어요. 제가 화초를 키워보면 무엇보다도 이제 배수가 잘 돼야지 뿌리가 건강해요. 물이 고여있는 시간이 아무래도 길면 여름은 조금 힘들어요. 그죠? 그리고 최근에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laughs> 오늘은 해가 없고 또 날씨가 좀 쌀쌀해졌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입을 딱 다물고 있네요. 근데 꽃대가요, 셀 수가 없어요. 근데 요거는 최고급 상토로 8월 6일날 심었습니다. 최고급 상토 100%로 심었고요. 1년 동안에는 그 상토에 그 구근을 심으면요, 충분히 꽃을 볼 수가 있어요. 요렇게 땅콩사랑초고요. 그리고 제가 그 거목산업사 상토를 사용하면서 제가 알게 됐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상토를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요것도 제가 구절초 봄에 삽목했는데 요것도 상토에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워주고요. 그리고 여기 채송화도 이렇게 최고급 분갈이 흙으로 흙을 채워줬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밀레니엄 벨도 그렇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최근에 국화, 구절초, 아스타 이런 거를 구입하시잖아요. 그러면 흙을 다 털지 마시고요. 약간 분업을 시켜주면서, 그리고 나머지 흙을 연탄가리식으로 하고 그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분갈이 흙으로 채워주면 1년 동안 충분히 꽃을 볼 수가 있어요. 굳이 다 털어내고 하지 마시고요. 연탄가리 아시죠? 그대로 빼서 위에 흙하고 밑에 흙만 살짝 뿌리를 정리해 준 다음에 그렇게 심어주면 충분히 가을을 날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게는 봄에 삽목한 리갈 제라늄 종류들입니다. 요게 칸탕 퍼펙션이고요. 그리고 요게 칸탕 매티, 그리고 요게 라임 제라입니다.
그리고 이게 그랑파쇼인데요. 이걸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은 리갈 제라늄만큼은 제가 몇 회를 해보니까요, 삽목이 상토가요 잘 돼요. 거목산업사 상토는 제가 처음에 만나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회사에 전화를 했다 했잖아요. 그게 인연이 됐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다른 제라늄하고 달리 리갈은요, 상토가 뿌리도 잘 내리면서 또 이렇게 여름을 건강하게 나요. 배수가 좋기 때문에 뿌리에 지장을 주지 않더라고요. 또 리갈이 조금 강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식을 할 때도요, 요거 연탄가리식으로 하고, 그리고 그 제라늄 전용 흙으로 보충을 해주면 건강하게 예쁜 꽃을 많이 피워준다는 겁니다. <laughs> 이렇게 삽목을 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나눔을 하려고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구성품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이제 상토를 설명해 드릴 텐데요. 요건 50리터입니다. 20% 할인이 들어가고요. 제가 얼마 전에 제라늄을 베란다에서 40종류를 키우시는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저보다 이거를 더 먼저 사용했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를 왜 사용하게 됐냐고 제가 여쭤보니까 다른 흙보다 그 여름에 곰팡이도 덜 슬면서 뿌리가 이렇게 덜 상한대요. 그래서 이게 고슬고슬해요. 그분도 그렇게 표현을 하더만요. 그러니까 요 상토가 다른 브랜드 상토하고는 조금 달리 굉장히 배수도 잘 되면서 영양이 풍부하다는 겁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쪽파를 한번 이 상토에다가 심어 봤는데요. 어찌나 성장률이 좋은지요. 그러니까 뭐 텃밭이나 아니면 그 베란다에서도 그 야채 같은 거 심을 때 이 상토가요 정말 좋아요. 영양분이 충분하기 때문에요. 이렇게 50리터 20% 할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대중적으로 저희 집에도 거의 모든 그 화분이 최고급 분갈이 흙으로 이렇게 분갈이를 한 상태고요. 여기 보세요. 입자가 50% 함유됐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배수가 잘 돼서, 그리고 제일 좋은 게 다른 건 뭘 섞지 않아도 돼요. 여기서 이미 황금 비율로 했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으로 그냥 심으시면 꽃 피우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요거는 30리터입니다. 이거 역시도 20% 할인이 들어가고요. 고정 댓글란에 가격하고 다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제라늄 분갈이 많이들 하시죠. 제라늄 전용 흙. <laughs> 이거는 조금 무게감이 더 있으면서 꽉 잡아주더라고요. 이것도 영양이 골고루 제라늄에 관련된 영양소가 충분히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도 뉴 패러다임이라고 <laughs> 이렇게 최고급 제라늄 전용 흙, 요것도 20%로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삽목 용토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보면 제가 지금 준비를 못했는데 요거를 이제 삽목할 거기다가 이걸 담은 다음에 물을 주면요, 이렇게 거꾸로 들어도요 이게 쏟아지지가 않아요. 그 정도로 삽목 그 삽수를 꽉 잡아주기 때문에 뿌리 내림이 용이하고요. 그런 삽목 용토 요거는요 37%의 그 할인율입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구성이 하나 생겼는데요. 그거 설명해 드릴게요. 새롭게 구성된 실속 세트입니다. 가정에서 꼭 필요한 5가지 종류를요 한 박스에 넣어서 보내주시더라고요. 구성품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요, 최고급 분갈이 흙 8리터 하고요. 그 다음에 제라늄 최고급 분갈이 흙 8리터, 그리고 세척 마사입니다. 요게 2kg고요. 그리고 오링이라고 식물 지지대, 이것도 참 요긴하게 쓰이더라고요. 요렇게 지지하면서 요렇게 요게 3개가 가요. 그리고 요게 끈끈이 트랩이라고 그러죠. 요게 2개 가면서 요런 게 똑같은 게 2개 가면서 끈끈이 여기를 10개, 10장을 줍니다. 그러면 이제 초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보셨죠? 이렇게 사용하는 거 요게 10개가 가고요. 그리고 꼭 필요한 분갈이 할 때 요망 하고 5개를 해서요. 12,700원에 그 무료 배송으로 진행이 됩니다. 나는 30리터, 50리터 너무 부담스러워 그러시는 분들이 많았나 봐요. 요렇게 해서 실속 세트로 5가지를 준비를 했으니까요. 한 박스에 넣어서 가더라고요. 요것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듯 해요. 고정 댓글란하고 그리고 또 더보기란에 제가 상세히 그 링크를 올려드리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요. 항상 그 환절기인데 건강 조심하시고 많이 많이 행복한 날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